우와, 뭐야? 우와, 왔다. 우와, 뭐야? 우와, 왔다. 오케이. 와, 뭐야? 자, 오자마자 첫 캐스팅에 고즐맹이를 잡았습니다. 네, 오늘은 오월 십, 이십이일 밤 열한 시고요. 여기 이제 서귀포 중문의 대포포구입니다. 이제 밤에 한번 잠깐 탐색, 고즐맹이들 혹시 들어왔는지, 고즐맹이 들어올 시기가 돼가지고 탐색 나왔는데, 그래서 이제 별 생각 없이 그냥 캐스팅했는데 첫 캐스팅에 고즐맹이가 잡혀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이미 한 마리 잡아놓고 여기 지금 고양이가 지금 노리고 있는데 사이즈 꽤, 꽤 크죠? 한 사자 정도 될 것 같은데 고즐맹이 지금 한 마리 잡아놓고 지금 잡아놓고 지금 오프닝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작년에도 유월 초에 유월 이일인가 그때쯤에 고즐맹이 이제 꼬치고기가 나왔었는데, 올해도 이제 시기가 돼가지고 손도 어느 정도 오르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탐색을 나와봤는데 바로 물어줬습니다. 심지어 이제 작년보다 마리수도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루어 따라오는 이제 아까 minnow 따라오는 게 한두 마리가 아니라 막 여러 마리가 엄청 들어왔, 들어왔었는데 잘하면 마리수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서 야간에 minnow 활용해 가지고 고즐맹이 대상으로 루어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까는 이제 floating minnow, floating minnow에 물었는데, 어, 계속해서 minnow 바꿔가면서 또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마리수 굉장히 많고 떼로 엄청 쫓아왔었는데 지금 보니까 이 베이트가 되면 이제 멸치들도 엄청 많이 들어왔네요. 그런데 또 이제 반응이, 오, 막 사냥한다. 지금 바-, 발밑까지 와서 지금 고즐맹이 때리는데 엄청 엄청 들어왔어요 지금. 와, 엄청 마리수가 엄청 어마어마한데, 오, 물었, 아, 야, 이거 이렇게 하면 또 물어야겠는데 그냥?
자, 떼들이 지금 엄청 들어와가지고 여기 지금 가득 지금 막 돌아다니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돌면서. 그래서 이제 잘하면 마리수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또 멸치를 쫓아다니다 보니까 또 하-, 상대적으로 minnow에 또 관심 덜한 그런 것도 있네요. 지금 멸치떼 쫓아다니면서 지금 엄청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앞에서. 와, 작년보다 고즐맹이들 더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지금 대포포구 이 정도 들어왔으니까 다른 이제 큰 항구들, 위미항이나 서귀포항에도 꽤 많은 마리수들이 고즐맹이가 또 들어왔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열한 시에 와가지고 지금 한 오십 분, 열한 시 오십 분, 한 시간 조금 안 되게 이렇게 짬낚시 해봤는데 그래도 네 마리 정도 잡았습니다. 사이즈가 이제 제일 큰 놈은 한 사 자 조금 넘겠네요. 예, 사 자 초반 정도 될 것 같고, 루어는 전부 다 minnow로만 잡았습니다. Floating minnow, sinking minnow 섞어가면서 했고, 지금 제가, 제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조금 이제 활성도가 좋진 않은데 조금 더 이른 초저녁이나 그럴 때 오면은 훨씬 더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뭐 더 하면은 고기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또 내일 또 일정이 있으니까 오늘 아쉽지만 여기서 낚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확실히 이제 수온이 마-, 많이 올라가가지고 이제 초여름 밑에서 꼬치고기들이 들어왔네요. 이제 여름이 됐음을 이제 실감하게 하는데, 또 이제 여름에 지금 이 시기에만 잡을 수 있는 고기니까 또 한번 재밌게 다음에도 또 꼬치고기 루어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